어떤 옷을 입었는데 야, 그건 딱 너다. 너하고 딱 어울리고 딱 너의 이미지와 맞는다라고 할 적엔 Hi everyone, Start English 이보영입니다. 오늘은요 3월 12일 금요일입니다. 이제 이틀만 있으면 그렇습니다. 그날이 다가옵니다. 바로 White Day라는 날이 다가오는데요. 많이 아시겠지만 White Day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우리나라에만 있는 거 아닌가요? 글쎄 뭐 일본 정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게 이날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White Day니 뭐 Valentine's Day니 하는 게 사실 이게 거의 상업적인 사기에 가깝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사실은 Start English에 적을까 하다가 아, 그거는 안 그래도 다들 소상공인 힘든 요즘인데 그거 뭐 그런 것까지 쓰냐 해갖고 제가 안 썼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렇게 너무 지나치게 상업화돼서 이거 초콜릿 팔려고 하는 게 아니냐, 사탕 팔려고 하는 게 아니냐, 그래서 그런 경우를 가리켜서 하는 단어가 scam이라는 단어가 있기는 있습니다. 그래서 commercial scam 하게 되면 상업적인 사기다, 뭐 이런 말이 있긴 있거든요. 근데 뭐 아유, 뭐 좀 사탕 사서 좀 먹고 좀 그럼 어떻겠어요, 그죠? 자, 어쨌든 White Day가 다가온다라고 해서 이때 여자친구를 위해서 뭔가 선물을 준비했다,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온 말은 뭐가 있냐면은 이런 얘기가 있어요. That's so Korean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야, 그거 진짜 한국식인데? That's so Korean. 지금 이 대화를 나누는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한국 사람이에요. 근데 여자분이 하는 말이 You and Jenny celebrate White Day? 라고 말하면서 너하고 네 여자친구 제니가 White Day를 뭐 기념을 한다고? 야, 그거 너무 한국식 아니야? That's so Korean 이런 말 하거든요. 이렇게 that's so 뭐뭐 하게 되면 그건 아주 상당히 뭐뭐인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옷을 입었는데 야, 그건 딱 너다. 너하고 딱 어울리고 딱 너의 이미지와 맞는다라고 할 적엔 that's so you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That's so American 그러면 저건 정말 미국식인 거다 뭐 이렇게 말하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알아본 패턴은요 71쪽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패턴인데요. 먼저 어쩜 이렇게 뭐뭐일 수가라는 감탄문이에요. 자, 그래서 what a, what a 뭐뭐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What a nice weather. 그러면 이렇게 날씨가 좋을 수가 이런 말이 되잖아요. 이렇게 what a 다음에는 형용사, 명사 이런 순서로 말하게 됩니다. 한번 그 순서대로 말을 만들어 볼까요? 세상에 이렇게 기가 막힌 우연이 다 있니? 이렇게 말할 경우. 자, 이때는 특히 형용사가 딱히 필요 없고요.
어쩜 이런 우연이 라고 해서 what a coincidence 라는 단어를 씁니다. Coincidence. 발음할 때 coincidence 에서 중간을 올려서 말합니다. Coincidence. 그러니까 co 하면은 같이 일어난다는 거죠. Co. 그다음에 incidence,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 그래서 같이 벌어진 일이라고 해서 우연이라는 뜻을 갖습니다. What a coincidence. 그다음에 it is를 더 붙이면 어쩜 이렇게 우연한 일이 이것일 수가 뭐 이런 식으로 말하게 됩니다. 보통은 what a coincidence까지만 말하죠. 자, 어쩌면 그렇게 머리가 좋은 사람일 수가, 아주 명석한 사람이로구만 이렇게 말할 때 What a smart person you are. What a smart person you are. What a smart guy. What a smart girl. What a smart person. 이렇게만도 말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너는 뭐뭐라는 거니? 라고 묻는 건데요. 자, 끝에 이렇게 뭐 물음표를 붙여서 쓸 수도 있고, 근데 앞에는 그냥 주어 동사 순으로 마치 평범한 문장을 말하는 것 같지만 말할 때 끝을 올려서 말하게 되면 아, 그러니까 네 말은 뭐뭐뭐뭐다 이거지 라는 뜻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너하고 너의 여동생하고 같이 산단 말이지? 라고 한다면 You and your sister live together? You and your sister live together? 이렇게 묻는 말이 됩니다. 내가 이해한 것이 맞느냐라는 말이 되는 거고요. 하나만 더. 자, 그렇다면 한국 사람들은 김치를 매일 먹는다 이겁니까? 라고 한다면 Then Koreans eat kimchi every day. Koreans eat kimchi every day. 라고 문장을 볼 적에는 그냥 평범한 문장이지만 말할 땐 끝을 올려서 말한다는 거. 자, 이 두 가지 예를 보셨습니다. 자, 많은 연습하실 수 있게 문장 곳곳에 많거든요. 꼭 연습하세요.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